오늘 같이 보실 코인은 이 블라스트 코인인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좀 급해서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 저한테 무료 투자 서비스 받고 계시는 분들은 저번 주부터 계속 매수하라고 제가 알려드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요, 이 거래량들 보시면요, 이 거래량은요 절대 개인이 못 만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재단, 이제 세력들이 만들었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근데 지금 저한테 이 세력들 매집 일정 있습니다. 제가 방금 다 확인하고 왔고요. 이제 다시 엄청 급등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지금 저한테 무료 추천 서비스 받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이 세력들 매집 일정을 전부 다 나눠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감사하다는 문자도 잘 받았습니다. 지금 아직도 이 블라스트 코인에 대한 세력들 매집 일정 모르신다면 지금 바로 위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블라스트 코인에 대한 급등하는 날짜랑 그리고 더 쉽게 수익 볼 수 있게끔 매수가랑 매도가를 매일 오전 6시에 실시간으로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숫자 9번 써서 문자 주시고요. 근데 뭐 1, 2, 3, 4, 5 이런 이상한 숫자 안 돼요. 꼭 숫자 9번 써서 문자 주셔야지 제가 급등하는 날짜랑 그리고 더 쉽게 수익 볼 수 있게끔 매수가랑 매도가를 매일 오전 6시에 실시간으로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숫자 9번 써서 문자 주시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다 100% 무료예요. 100% 무료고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최소한의 손실이 아니라 그나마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지금 유튜브 최초로 매일매일 24시간 동안 무료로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코인 명하고 그리고 타점까지 자세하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당연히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절대로 돈은 안 받습니다. 돈은 안 받고, 자, 다시 잠깐 보시면 제가 1월 4일에 킨달러 종목에 매수가 2,450원 부근, 그리고 수익률은 165% 이상 수익 시 자율 매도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제가 오전에 이렇게 문자 드리고 하루 만에 170% 넘는 폭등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수익이 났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매수하신 뒤에 자, 24시간 동안 지켜보시면서 제가 공지해드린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면 그때 자유롭게 매도하시면 되겠고, 또 추가적으로 혹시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때는 저한테 편하게 문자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한 분 한 분 답변 드리면서 이 세력들 매집 내역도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 6%의 히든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시는 010-5434-6669번으로 숫자 9번 문자 보내주시고요. 다른 번호는 절대 안 돼요. 뭐 1번, 2번, 4번, 5번, 6번 이런 번호 절대 안 되니까 무조건 9번만 보내주셔야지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자, 이렇게 발송해드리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저한테 문자 보내고 있으신데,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정보의 양이 달라요. 저는 정말 하루 종일 앉아서 이 세력들 매집 내역 찾아보고 하는 사람이라 그 누구보다도 다 정보가 많으니까 따라만 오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지금도 실시간으로 제가 빠짐없이 이렇게 전송 사이트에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돈은 안 받아요. 돈은 안 받으니까 다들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6%가 쭉쭉 성장할 수 있도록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꼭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최소 30%, 28%, 43%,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스팀 달러 같이 170% 가까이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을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휴대폰 번호 010-5434-6669번으로 숫자 9번 문자 보내주시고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다른 번호 주시면은 제가 안 알려드려요. 무조건 9번만 보내주셔야지 제가 이렇게 문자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해드릴 거니까요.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엄청난 히든코인 종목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보시면 이미 세력들이 매집을 마쳤고 그러면서 꾸준하게 거래대금이 크게 터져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앞전부터 횡보하고 있는 와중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매집이 진행되었을 뿐만 아니라 최근 추세를 완벽하게 돌려 세우며 거래대금이 또 한 번 크게 들어오면서 점점 우상향 추세로 완벽하게 돌리며 지금 주가를 앞으로 끌어올리겠다는 부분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코인은 100%, 1000% 확률로 지금 급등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엄청난 이유는 앞으로 엄청난 대박 호재가 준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트럼프라는 재료는 물론이고 이제 세계적인 기업 이 구글 쪽과 비밀리에 접촉을 하고 있고 조만간 대박 투자건 또한 터질 거다라는 정보들이 계속해서 돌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로 인해 앞전 주가를 다지며 매집을 단단하게 끝마쳤고 이제 폭등의 시작인 이 코인 우리가 1차 목표가로 지금 3,500%, 2차 목표가로 제가 단언컨대 5,200% 이상은 무조건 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구간이 이 폭등 직전이고 저점 매수 기회인 이 코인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또 제가 아무에게나 알려드릴 수 없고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뒤에 자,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010-5434-6669번으로 숫자 9번 문자 보내주시고요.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이 코인 특별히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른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으니 무조건 9번만 보내주셔야지. 그러면 이 현재 구간이 지금 폭등 직전인데 거기다가 저점 매수 기회인 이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대박 코인 받아보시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이 코인을 영상에서 쉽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보는 걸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 제 영상 안에서 코인 명을 오픈해버리게 된다면 당연히 너도 나도 다 들어와 버리게 되겠죠. 그러면 이만큼의 상승세를 보이는데 더욱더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고 또 최종적으로 제가 원하는 목표가까지 도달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제 영상 좋아하고 그리고 사랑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여러분들 한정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5434-6669번으로 숫자 9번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